거의 앵꼬로 오셨어요?
아니요.
이거 보통 38,000원 이렇게
아니요, 이거 경차 아니에요.
뭐예요?
이거 소형차예요. 아베오. 이거 스파크 아니에요. 훨씬 큰 거예요.
아베오.
네, 아베오. 이렇게 맨날 오해받는 거.
오해받는 기분이 어때?
그냥 그래. 하도 오해를 받아서.
하도 오해를 받아요?
어. 좋아. 그 뭐냐. 가끔 가다가 그 주차장 할인도 받아.
진짜.
경차 할인.
약간 슬픈 얘긴데 약간.
나 고맙지.
그렇긴 한데. 그래서 스파큼이라 그러나 봐. 그치? 겉모습이 너무 스파크랑 똑같아가지고 속상하다. 소형차인데 나름.
아, 근데 주행 성능은 경차 못 따라오지. 훨씬 빨라.
아베오를 너무 사랑하시는.
주행감이 좋아서 다른 건 별론데.
그렇답니다. 오늘 우리가 가는 곳은 왜목마을, 왜목해변, 차박의 성지. 차박의 성지라며 왜목해변이.
한번 가봐야죠. 또 어떤지.
이렇게 짐 챙겨서 나오는 것도 쉽지가 않아. 지금 몇 번을 집을 왔다 갔다 했는지 모르겠어. <laughs> 예, 여행이 익숙하지 않은 집순이 집돌이들은 어디 한번 가려고 하면 진짜 온갖 신경을 다 써야 된다니까. 그래서 가기가 싫은 거야. 요즘 들어서 이제 우리가 차박을 하기 시작하면서 별로 준비할 게 캠핑에 비해 별로 준비할 게 없으니까 그나마 준비할 게 막 텐트 챙기고 막 이런 거 했으면은 진짜 냄비 챙기고 막 이랬으면 진짜 못했을 거야.
그래도 그나마 차박인 잠깐, 우리 냄비 안 챙겼니?
<gasps> 이렇게 꼭 하나 안 가져온다. 아,
그냥 굽는 거야, 그냥 굽는 거야, 그냥.
미치겠다 진짜. 아, 그렇게 여러 번 집을 왔다 갔다 했는데 세상에.
아, 왜 이렇게 안 챙겨 그거를.
또 내 탓이야? 아, 진짜.
어쩐지 뭔가 빈다 했다.
아니, 왜 바구니에 그 카트에 안 실었냐고 냄비를.
서해바다.
저녁을 거하게 먹고
어허.
들어가서 뭐 쥐포를 구워 먹으면서 영화를 보든가,
어. 그럴까? 과자 먹고 간단하게.
과자 먹으면서.
그럴 수 있지.
전기를 딱 이용해서 꾸미는 것도 괜찮잖아. 커피포트 탁 할 때 커피포트로 하는 게 딱 좋은 것 같아. 나의 꿈이야. 드림이야. 차 안에서 커피포트.
내 평탄화 전기. 그것만 딱 하면 끝이야, 차박은. 나왔어요.
뭐야? 공전적으로? 짜잔. 많은 유튜버님들이 영상을 잘 올려주셔가지고. <laughs> 그치? 여기서 해도 된대.
여기도 뭐 있네. 어?
여기서 해도 된대. 차박 아예 조용히 하고 싶으면 이런데 그냥 주차장에 해도 되고. 사람들 진짜 많다. 여기 오른쪽, 오른쪽. 요렇게 가면, 여기 편의점도 다 돼 있네. 이야.
뭐 먹는 데가 많이 없다잉? 여기야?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가야 된다는데? 사람들 이제 못 들어가나 보다.
뭐.
막아놨구나. 원래 저기서 저렇게 하는 건데.
대충은 알겠어.
5월 1일부터. 저기 차, 오, 차박 텐트. 그치?
그래, 이런 데서 차박하는 거야. 조용하게.
드디어 개시하게 되는 아이캠프로 확장 텐트.
개시는 아니고 닦아놓으려고.
저녁이 오기 전에 미리.
응.
우와, 이렇게 딱 맞춰서 제작이 됐네.
응.
여기 마무리까지.
이거를 집에서부터 세팅을 해도 되는 거야.
벌써
5월 1일부터 해수욕장 개장시까지 출입 금지.
사람들은 다니잖아.
근데 뭐 없잖아, 뭐가. 저쪽 선착장이 저기에 보이긴 하는데.
근데 선착장까지 안 가도 되고 여기다 세울까? 그냥?
그래, 그래.
사람 없네.
또 있지.
왜 못 나가? 들어왔다 나가면 되지.
와, 여기 바다로 바로. <laughs> 드디어 자리를 정했습니다. 복잡한.
지나가는 분이 아이템 프로라고 얘기했다.
이가 딱 맞네.
된 거야. 이렇게 되면 거의 90%는 된 거고, 이렇게 앉아 있어도 튼튼하잖아.
튼튼해요?
어.
이건 뭐예요?
지지대. 저는 손으로 이렇게.
돌리는. 이건 뭐야?
텐트.
아, 이게 텐트였구나. <laughs> 아, 여기다 이렇게 텐트를 씌우는 거구나.
차문에 껴주는. 기스난다고 했잖아, 자석하면. 그 아저씨가 하지 말라 그랬잖아, 사실은.
아,
봐봐. 어떻게.
기스 났어.
<gasps> 봐봐.
이렇게 기스 났어. 가져가네 이렇게.
도와줄게, 이제.
여기 한 요만큼 됐어? 아, 기스 났어. 족발 같은 건 더 깨고 해야겠어. 이거 저 당겨서 저거 맞춰봐. 있지, 이렇게 당겨서 이쪽으로 맞춰.
오.
빛이 새나 안 새나 봐야 돼. 빌려서 이렇게 데리고 거.
어떻게 힘들어서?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그래도 두 개를 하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이거를 맞춰야 돼. 꾹 눌러봐 한번.
아, 여기가 찍찍이. 이야. 아니, 우리 처음 차박할 때 했을 때는
진짜 편해.
와, 진짜 좋다. 훨씬 더 안락해졌어. 지난 처음 어설프게 했을 때보다 더 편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 <gasps> 진짜 너무 좋다. 여기 앉을 수도 있고 이렇게 높아가지고 트렁크가 이 부분에서 뭐 해먹어도 되고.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앉을 수 있고, 이렇게 서로 앉아 여기서 이렇게 해먹고.
그러니까. 좋다. 힘들지?
조금.
이것도 휴대용. 색깔이 다양하게 바뀌네. 자, 먹을 거야? 어?
응? 힘드네.
어때 이거?
좋아, 딱이다. 2차.
자, 끝장나.
다들 한마디씩 하고 가. 우리 거 보고 지나면서 저게 뭐야?
그럼.
이러면서. 공간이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가지고.
차박 공부만 2년 동안 했잖아. 스타렉스보다 안 부러운 것 같아 나는.
그러니까.
머리 공간이 10cm는 있어. 이런 공간을 어떤 차가 해결해 주냐 이거지. 침대처럼 평탄화 다 하고.
생각보다 정말 안에가 너무 크고 안락해서 놀랐어. 솔직히 별로일 줄 알았거든, 나는.
여보, 이거 연장한 게 80cm야.
그러니까 80cm라도 그 감이 어느 정도인지 몰랐는데, 와, 해보니까 오, 할만하다 진짜.
80cm.
이거는 진짜 할만한 것 같아. 진짜 적극 추천. 45만 원에 확장해서 텐트까지 이렇게 했는데 만족도는 진짜 있긴 한데,
아까 모텔 보니까 평일날 4만원.
그 돈 내고 진짜 막 더러운 데서 자느니 그냥, 그치, 우리 둘이 이렇게 그냥 우리 익숙한 곳에서 안락하게 지낼 수 있으면 공짜고, 더더군다나 돈도 안 들고 차라리 그 돈으로 맛있는 거 주변에서 먹고 오고 잠만 여기서 안락하게 딱 자고 우리끼리 이렇게 맥주 먹고 이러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
그럼. 여보도 그 말 들어봤잖아. 커피포트에다가 양말 삶고 가는.
아!
<laughs>
도대체 양말을 왜?
그래서 내가 이 아이캠프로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
왜?
이 아베오라는 차야. 아베오. 그러니까 모닝 스파크보다 한 단계 더 큰 차일 뿐이야.
경찰.
높이도 안 나와. 높이도 안 나와서 평탄화를 하면은 이게 고개를 이렇게 세울 수가 없어. 이렇게 삐딱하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데 내가 차박을 하고 싶어. 그러면은 스타렉스로 바꿔야 돼. 그런 승합차 SUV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왜냐면 스타렉스는 내가 예전에도 몰아봐서 알지만 불편해.
영화는 무슨 영화 볼까?
좋네. 그냥 연장 안 해도 이제 안쪽 더 연장할 수 있는데, 연장을 안 해도 2m가 넘어.
아무튼 너무 좋은 밤이야. 진짜 좋은 밤이에요. 진짜. Good! 잘했어요, 여보. 너무 좋아.
정말 뭐 가지고 오는 게 뭐 없어. 냄비, 뭐 브루스타 이런 거 필요 없어. 그냥 밖에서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와서 맥주 한잔 간단히 하고 자고 영화 보고. 그러니까 너무 좋아. 우리 앞에다?
들이받기만 해봐 그냥. 누워버려.
차 돌리려는 건가? 좁지 않나? 세우네, 그치?
네.
어, 네.
죄송한데 차를 조금만 좀 빼주시면.
아, 죄송한데 지금 저기 밑에 지지대가 있어갖고요.
예.
이거 다 하려면 다 빼고 다 해야 돼요.
그래요?
<laughs> 네.
앞에 차를, 아, 네.
예, 앞에 차 한번 부탁해 볼게요.
어쩔 수 없지. 우리가 먼저 자리를 잡았는데.
음. 단가를 싸게 하려니까 저런 거지.
육지가 이렇게 생겼어. 물이 빠져가지고. 우와, 여기도 뭐 잡을 수 있겠네. 와. 다슬기. 이거 맞나? 헉, 맞다. 이거 봐, 다슬기. 엄청 많아. 너무 쬐끔하다, 여기. 애기들이다, 애기들. 애기들은 잡으면 안 돼. 이것도 좀 잘 자라긴 한데. 놓아줄게. 우와, 여기서 낙하 그것도 하는구나.
대단하다.
멋있다. 아침은 컵라면. 커피. 다 된 것 같은데? 아니구나.
음.
차박 끝.
너무 좋았어, 그치?
음흠.
왜목마을 그래도 너무 괜찮은데? 또 오고 싶어. 다음에는 아침부터 와서 갯벌에서 뭘 잡아도 되고, 그리고 그걸로 다슬기 바닥고동 잡고 라면 끓여 먹어도 될 것 같아. 그죠? 떠납니다.
차 돌리는 데가 여긴가?
왜목마을 안녕. 빠잉.
뭐야, 벌써 차
이따가 원래 두 번째로 할까 했는데 여긴 너무 사람들이 차가 많이 지나다니고, 또 여기 공터도 많이 사람들이 텐트를 저렇게 치고 있는데 여기는 바다를 못 보고 또 벌레들이 약간 나무 주변에 모기나 파리가 이렇게 있는 것 같아가지고 우리는 여기를 포기하고 저쪽 바닷가 쪽으로 텐트 공영 주차장이 되게 많아요.
바다를 안 보면 또 의미가 없어.
여기 차박할 수 있는 곳이 의외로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